안녕하세요, 삼 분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BMW X5 사오이 X라인이 입고되었는데요. 이게 X라인하고 M스포츠하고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거는 X라인입니다. 외형적으로 차이가 나는 부분이 휠 사이즈가 일 인치 차이가 나고요. 옆에 사이드 스텝이 있습니다. BMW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데 BMW 엘이디 타입이 있고 레이저 라이트 타입이 있습니다. 근데 엘이디하고 레이저 라이트는 분명히 뭐 가격 차이도 있고 기능상의 차이도 분명히 있긴 한데, 저는 뭐 엘이디든 레이저 라이트든 할로겐만 아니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 차 컬러가 너무 이뻐서, 잠깐만, 이거 컬러가 무슨 색? 아, 에이 구십육 미네랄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컬러가 일반 화이트보다는 포근한 느낌이 드는 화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포인트에서 봐도 와, 차가 어떻게 비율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네요. 아, 저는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포르쉐보다 나은 것 같아요. 신형은 이걸 누르면 이렇게 해서 이것도 밑에 테일게이트 아랫부분도 자동이고, 그리고 닫을 때는 이걸 누르면 다 같이 이렇게 닫힙니다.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 요거는 서스펜션 뒤쪽을 내려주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서스펜션이 내려갑니다. 보시죠. 좀 내려가죠? 많이 내려가요. 이게 밑에는 배터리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이게 luggage 스크린하고. 실내는 검정색인데 블랙 시트는 그냥 항상 무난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운데 앉아 있거든요. 이렇게 가운데 앉아 있는데 와, 가운데에서도 의자가 불편하지 않아요. 인터넷에 보면 뒤에 시트가 뭐 불편하다, 뭐 뒤에 시트만 좋았으면 뭐 백 점짜리다 라고 뭐 얘기를 하는데, 아, 뒤에 시트가 어디가 불편하다는지 전 진짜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불편한가? 여기는 안 불편한데 어디가 불편하지? 뒤에는 여기 송풍구도 이렇게 있고, 여기 켜놔야 되겠네요. 있고 여기서 컨트롤 할 수 있고, 송풍구가 송풍구가 그냥 모양, 거의 모양 수준이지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시원하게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바-, 에어컨이 여기에 달려있는 느낌이에요. 바람이 어떻게 이렇게 시원한지 모르겠어요. 아, 아주 쾌적합니다. 음. 이런 거야 뭐 항상 잘 돼 있으니까. 아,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짐을 꺼낼 수도 있죠. 아, 요건 참 요런 디테일이 비엠더블유는 참 이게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만드는 차 같아 보면 비엠더블유는. 독서등 이렇게 되는데, 요 독서등이 요 아, 밤에 보면 그렇게 아늑할 수가 없어요. 이 썬루프의 이 스크린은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밖에 온도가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괜찮아요. 뜨겁진 않고, 발판에 대한 좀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이게 저는 몰랐는데 이 발판이 약 높이가 어중간해서 이거를 밟자니 그렇고 안 밟고 타도 불편함은 없어요. 발판이 있든지 없든지 저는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건. 와, 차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이 차는 진짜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솔린만 있으면 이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전기 모터가 개입을 해서 악셀 페달에 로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악셀 페달을 발에 오십이라는 힘을 가해져서 악셀 페달을 밟았다고 하면 보통의 차들은 한 삼십 정도로 반응을 해요. 하이브리드는 오십으로 밟으면 오십으로 반응을 해요. 똑같이 일 대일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거예요. 반응 속도가 빠른 차 타보질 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BMW 라인업 중에서는 어, 반응 속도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아마 엠쓰리, 엠파이브 뭐 이런 거보다도 더 빠른 것 같은데요, 반응 속도가. 그리고 부드럽고, 옵션 중에서 뭐 컵홀더에 냉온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차가, 차가운 음료수를 차갑게 할 수 있고, 차가우면, 그러니까 이거를 따뜻한 거를 차갑게 하는 게 아니라 차가운 음료수를 최대한 식지 않게 계속 유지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surround view인데요. 이게 보시면 어, 전방 카메라도 볼 수 있고, 정확한 명칭은 Parking Assistant Plus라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젠틀맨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번을 누르면 이게 뭐냐면 이 동승석을 컨트롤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 번을 누르고 여기에 운전석의 시트 스위치로 동석을 조절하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조절이 되죠. 이렇게 아이가 자고 있을 때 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자고 있다 그러면 운전하면서 어 자네? 그래서 아, 뒤로 눕혀줘야지, 이렇게 눕혀줄 수 있는 거죠. 아, 요거 아주 젠틀맨 기능 최고예요. 요거는 그냥 어떤 차든지 다 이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는. 이게 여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인체공학적이에요. 이게 운전을 하면서 뭐 두 손으로 물론 운전을 할 때도 있지만 한 손을 약간 좀 휴식하고 싶을 때는 요렇게 해서, 근데 여기에 딱 손을 대는 순간 요 컨트롤러가 손에 다 들어옵니다. 아, 요런 레이아웃, 요 참 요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만든 차예요, BMW 확실히. 쿨링 시트랑 열선 시트가 있는데 지금 단추가 하나로 통합됐어요. 그래서 누르시면, 제가 해볼게요 한번. 열선 시트 껐어요. 열선 시트를 켜놓고 시동을 끄고 내렸다가 키면 열선이 돼 있는 거예요. 통합 버튼 해도 그렇게 불편한 게 없어요. 마지막에 사용한 그 버튼이 다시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전혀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연비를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연비가 구 점 육 킬로미터가 나와 있거든요. 지금 이 차는 주행을 사실 지금 안 했어요. 왜냐하면 차가 입고돼서 이제 상품화 작업을 광택집도 가고 성정도 이 건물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공회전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 점 육 킬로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연비가. 출고된 고객님들 한번 여쭤보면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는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저도 한번 테스트를 언젠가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선루프는 여기 선루프가 거의 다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에요. 정면 충돌 경고 기능. 그러니까는 예기치 못한 충돌 직전을 감지해서 차가 팍 서주는 거예요. 극단적인 순간에 작동을 하는 건데, 아, 이런 순간이 오지를 말아야 되겠죠. 다음은 배터리 컨트롤 모드인데, 이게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이게 배터리 모양을 누르시면 여기 배터리 컨트롤 모드가 나오는데, 이거는 엔진을 가동시켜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모드예요. 엔진으로 구동을 하면서 배터리가 충전되는 건데, 여기 보면 배터리 목표값 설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거냐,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거냐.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무조건 가솔린으로 달리는 모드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모드는 균형적인 하이브리드 구동이라고 되어 있죠. 최적의 연비를 구현하기 위해서 아니, 엔진하고 모터하고 믹스해서 달리는 모드인데, 그냥 저는 그냥 하이브리드 모드로 항상 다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일렉트로닉 모드는 말 그대로 elect, 이제 전기만 구동해서 가는 모드인데, 이거 지금 전기 충-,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전기 모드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하이브리드 모드로 다녀도 만족할 만한 연비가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서스펜션 조절 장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되게 재밌어요. 서스펜션 올리면 그림에 보면 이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똑같이. 그리고 내리면 이렇게 그래픽에 이제 내려가요. 차가 같이. 그냥 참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재미있게. 하만카돈 오디오는 약간 맑고 청량한 음색이 특징인데 한번 들어볼까요? 제스처 컨트롤 되니까 이렇게. 자, 이 정도. 어, 근데 사운드가 어, 묵직한 어떤 베이스음도 잘 잡아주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좋은 스피커는 악기를 최대한 잃지 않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좋은 스피커는 그 악기 하나하나를 다 표현해서 음악으로 들려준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일반 스피커보다는 하만카돈 이 오디오가 이 볼륨 자체를 약간 좀 증폭시켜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만카돈 스피커 이 엑스 파이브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X five 사오이 X라인 미네랄 화이트 컬러인데요. 아, 엑스 파이브를 저도 사면 나중에 미네랄 화이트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